NC코드란 공작물, 즉 깎이는 어떠한 물체에 대한 공구, 깎는 위치, 그것을 수치로 대응하는 정보를 얘기하는데요. 그 수치 제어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기계는 MCT machining center 외에도 CNC 선반이라든지 와이어 커팅 등 여러 가지 부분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NC코드에서 가장 처음 우리가 알아야 되는 부분이 기계 좌표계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기계가 원래 가지고 있는 좌표계로서 기계를 시작하면 원점 복귀를 하게 됩니다. 원점 복귀를 하게 되면 이 기계 좌표계 내에 얼마만큼의 행정거리를 나타낼 수 있느냐를 보게 되는데요. 이렇게 화면상에 원점이라는 부분을 보시게 되면 이 마이너스를 뺀 부분이 이 기계 내에 행정거리라고 볼 수 있는 기계 좌표계의 원점에 해당되는 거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알 수 있는 좌표계는 절대 좌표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계가 가지고 있는 좌표계 내에서 우리가 깎아야 되는 공작물의 좌표계를 총 6개 등으로 나누어서 그 부분을 입력시켜주는 부분으로서 G54부터 G59까지 자유롭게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주로 사용하는 기계 좌표계는 G54 공작물 좌표계 1번이라고 하죠. 그 부분을 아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이 공작물 좌표계를 주지 않으면 우리가 가공하라고 하는 위치를 정확하게 찾지를 못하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공작물 좌표계를 주실 때는 아, 나는 몇 번에 어떻게 세팅을 한다 라고 하는 부분을 일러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 공작물 좌표계는 여러분들이 직접 측정하셔서 지금 화면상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터치를 해서 입력을 시켜주는 부분이라는 것, 기계 내에다가 내가 입력을 시켜주지 않으면 기계가 알 수 없고, 기계가 알 수 없다라는 건 코드를 작성했을 때도 정확한 위치로 갈 수 없다라는 것, 그래서 아주 중요한 좌표계 중에 하나고요. 그 좌표계 내에서 여러분들이 원점 세팅이라는 부분도 같이 하게끔 된다라는 것 잊지 않으시면 되겠고요. 기계 자체는 모두 절대 좌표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절대 좌표계라고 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원점 좌표계죠. 0,0에서 이루어져 있고 00에서부터 모든 수치가 계산되는 그런 좌표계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으로 올 수 있는 좌표계는 상대 좌표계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이 좌표계는 내가 있는 곳을 0점으로 해서 그 부분에서부터 어떤 움직임을 주는 좌표계입니다. 그래서 주로 원점 복귀나 세팅 시 사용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G28이나 G30 등을 이용해서 현재 위치에서 이 기계를 원점으로 보내야 된다는 거죠. 현재 위치에서 원점으로 보내주지 못하면 기계 전체의 길이값을 다시 측정해서 보내줘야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91을 이용해서 상대 좌표계로 현재 위치에서 원점 복귀를 할 때, 그럴 때 사용하는 좌표계다 라고 하는 것 잊지 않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들이 알 수 있는 좌표계가요.
잔여 좌표계라고 이야기합니다. 잔여 좌표계는 가공 시 직접적으로 가공을 할 때 이 부분이 진행 상황이 얼마만큼 진행이 되어 있고 그 후에 얼마만큼 진행을 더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기계의 화면상 컨트롤로 화면상에 보여주는 좌표라고 해서 잔량을 볼 수 있는 좌표계, 이렇게 4개의 좌표계로 NC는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기계 자체의 코드 형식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의 코드를 사용하실 때 가장 먼저 오는 부분은 퍼센트입니다. 맨 처음과 맨 끝에 붙어서 전송을 얘기해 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없으면 전송이 되지 않습니다. 기계 코드가 기계로 전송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오는 부분은 50000이라고 하는 부분으로서 총 4자릿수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프로그램 번호를 의미합니다. 맨 앞쪽에 있는 5는 영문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뀌지 않도록 꼭 기억을 해주셔야 합니다. 가끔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 이 부분을 놓치시고 숫자로 같이 쓰신다거나 아니면 영문과 숫자가 서로 바뀐다거나 하시면 프로그램 자체를 읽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될 수 있는 한 9000번대 위쪽 9000번, 9001번 이런 것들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계 코드라고 해서 기계 자체에 미리 입력해야 되는 코드들을 매크로 형식으로 묶어서 이 9000번대에 많이 입력을 시켜놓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수정을 한다거나 교체를 했을 경우에는 전혀 다른 기계의 오작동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부분은 1번부터 9000번 이하 쪽에서 사용을 하신다라는 것 명심을 해주시고요. 이 프로그램 번호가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작성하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끔 파일명하고 혼돈하시는 분들이 존재합니다. 파일명은 어떤 이름으로 주셔도 전혀 관계가 되지 않습니다. NC코드의 파일명은 맨 처음에 오는 50000이라고 되어 있는 번호, 이 번호로 송신될 때 기계가 입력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나는 꼭 프로그램 번호와 파일명을 맞춰줘야지 라고 하지 않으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파일명을 조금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따로 지정을 하고 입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다음으로 와야 되는 부분은 워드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보시다시피 X200이라고 하는 어떤 위치를 지정한다든지 그랬을 때 사용하는 부분으로서 NC코드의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이 워드를 기초로 해서 블록이 이루어져 있는데요. 위쪽에 보시면 NGXYZ FSTM이라고 하는 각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하나의 영문으로 블록을 이루게 되는데요. 블록은 워드에 하나하나를 묶어서 위에 있는 부분을 전체를 다 쓰셔도 되고요. 전체를 다 사용하지 않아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를 묶어서 블록을 만들고 이 블록들이 묶여서 프로그램이 된다는 것, 이거를 기본적으로 NC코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프로그램 번호 다음에 오는 부분은 N 시퀀스 번호라고 얘기합니다. 시퀀스 넘버라고 하는 부분이 줄마다 N01, N02, N001 이런 식으로 두 자리나 세 자리로 붙어주게 되는데 그 줄마다 번호를 붙여주게 되면 자동화 코드라고 하죠. 우리들이 자동화 코드에서 어떤 줄을 임의로 칭하게 되어 있는데 그 임의로 번호를 칭할 때 뒷부분에서 보시게 되겠지만 칭할 때 꼭 내가 몇 번째 줄 어디라고 하는 부분을 찾아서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번거로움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로는 시퀀스 넘버링을 아예 없애버린 건 아니고요. 그냥 일단 줄마다 주지 않고 편하게 줄 수 있는 줄에다가 임의대로 지정하는 그런 방식으로 많이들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는 부분을 보시면 G코드라고 얘기하는 어떻게 보면 NC코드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NC코드 전체를 다 봤을 때 거의 다가 이 G 기능하고 M 기능이 중추적인 역할을 하지 않나 라고 감히 칭할 수 있겠습니다. 이 G코드는 00번, 뒤에 숫자가 00번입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제가 여기서도 말씀드렸듯이 폰트 자체를 돋움으로 많이 쓰는 거고요. 00으로 시작해서 약 80개, 책들에 거의 기재되어 있는 것들 보면 75개, 72개 이 정도가 기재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점오 코드라든지 매크로 코드라든지 이런 코드들이 여러 개로 나누어져 있다 보니까 약 80개 정도가 통칭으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점오 코드를 가지고 간혹가다 학생들이 많이 궁금해하고 있는데 점오 코드는 만들어지는 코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번호가 1번부터 쭉 시작해서 코드를 만들어 나가면서 하나하나 기능들을 붙여나가는데요. 그렇게 번호가 붙여지면서 G00부터 두 자리씩 우리가 거의 다 붙이다 보니까 G100번이 안 되고 99번까지 칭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계가 발전하고 기계가 사용하다 보니까 사장되는 코드들이 나오다 보니까 중간에 번호가 떨어지는 부분들이 많이 발생을 했어요. 05라든지 이런 코드들이 없어지는, 그러다 보니까 G코드를 찾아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왜 중간에 번호가 많이 떨어져 있지? 라고 하는 것들은 예전에는 그 번호가 있었지만 지금은 다른 기능으로 흡수가 되다 보니까 필요가 없어서 그 번호는 사장을 시킨 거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99번까지 주고 나니까 더 이상은 번호가 지정하기 어려워서 점오 코드가 된 거죠. 01.5, G01.6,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코드가 나가다 보니까 같은 번호에 같은 기능을 사용하는 회사가 달라지면 같은 기능이 사용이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점오 코드들은 거의 다가 회사에서 요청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코드다 보니까 코드 자체가 같은 번호인데 다른 기능을 가진 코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점오 코드를 가지고 통칭을 하라고 하면 그냥 회사에서 만들어지는 매크로 코드다라고 정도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왜 그 번호가 그거냐라고 통칭으로 정확하게 연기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존재합니다. 17에서 번호가 나누어져 있는데요. 이 그룹은 각 그룹이 나누어지고 기능에 따라서 하나로 묶어져 있는 이 그룹은 한 줄에 여러 개의 코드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다른 그룹에 붙어있는 코드들하고는 한 줄에 사용할 수 있는데 같은 그룹은 한 줄에 사용할 수 없고요. one-shot 코드라고 합니다. 한 번 쓰고 그 기능을 상실하는 코드라고 얘기합니다. 나머지 그룹은 거의 다 modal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다른 코드들이 나오기 전에는 그 코드가 계속적으로 유효한 코드가 되겠죠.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modal 기능, 연속 기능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연속 기능을 가지고 있는 나머지 그룹들에 비해서 00 그룹에 있는 코드들은 거의 다가 one-shot, 한 번 사용되고 그 기능을 상실하는 그런 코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잠깐 이렇게 코드를 열람해서 보시다 보면 이렇게 그룹이 G코드가 있고 그룹이 있고 거기에 대한 기능 이런 것들은 이제 인터넷이나 책들에 보시면 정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01 그룹은 G01, 02, 03, 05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씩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보시면 그룹이 딱 나누어져 있죠. G4, G9, G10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들은 지금은 거의 이 중에서도 G4, 04만 많이 사용되어 있고요. G10이라든지 데이터 설정한다거나 09라든지 이런 것들은 거의 사용을 많이 하지 않는 그런 코드들에 해당됩니다. 어쨌든지 보시면 나머지 그룹들은 전부 다 여러 코드들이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게끔 되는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G00, G90, 91 이렇게 써놓은 것들 여기에 G00이 오지 않아도 이해가 된다는 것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위치에 오는 것은 X, Y, Z 이렇게 칭해놨습니다. X, Y, Z. 보통 보시면 우리가 이 부분에서 X죠. 우리가 보는 부분은 X, 뒷부분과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Y, 위아래를 Z라고 얘기를 하고요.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어떤 위치로 어느 만큼 가라, 왼쪽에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런 부분들을 칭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좌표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이 좌표어에는 위에서 써놓은 X, Y, Z를 제외하고도 I, J, K라고 하는 상대 좌표 지정이라는 것보다도 원어 좌표 지정이라고 제가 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X를 대신해서 I를 설정할 수 있고요. Y를 대신해서 J를 사용하고요. Z를 대신해서 K를 사용합니다. X, Y, Z는 U, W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들을 하고요. X, Y를 UW라는 부분에 칭을 해서 많이 사용들 하기 때문에 상대 좌표로는 UW가 많고요. IJK는 원어 지령 때 많이 사용되는 부분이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좌표어지만 세부 위치 결정입니다. 위치 결정은 X, Y, Z, I, J, K를 이용해서 많이들 사용하니까 제가 이거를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라고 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걸 조금 더 세부적으로 나눠보면 이렇게 X, Y, Z는 좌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떤 위치를 잡을 때 쓰는 것이라면 A, B, C라고 해서 좌측, 우측, U축 만능이나 사용되는 A축, 4축에서 많이 쓰고요. B축, 5축에서 많이 쓰고요. C축은 5축 중에서도 회전축에 많이 사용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R은 반경의 좌표이기 때문에 호나 이런 가공들을 쓸 때는 많이 사용되는 부분이라고 얘기하실 수 있겠고요. I, J, K는 중심좌표, 중심에서부터 서로 간에 이동이 되는 좌표이기 때문에 정확한 어떤 원호 가공을 원하신다라고 하면 이 IJK를 계산하셔서 작업하시는 게 아주 효과적으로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좌표들은 보통적으로 MCT에서는 절대 지정을 많이 쓰기 때문에 마이너스로 가는 경우는 Z만 있습니다. Z는 어차피 아래쪽으로 내려와야지만 이 상단이 지금 보시다시피 G54이기 때문에 공작물 좌표이기 때문에 여기가 제로죠. 하나씩 내려와서 작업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작업이 되는 부분들을 Z는 주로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부분이라 마이너스 쪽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 X, Y, Z는 여기서 전부 다 위쪽으로 나가는 그런 형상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거의 없다라고 칭할 수 있을 겁니다. F 기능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송 기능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피드 값이라고 합니다. 단위로 본다라고 하면 미터 per min에 해당되고요. 한 바퀴를 돌아갈 때 이제 가공을 할 때 절삭 속도를 봤을 때는 가공에선 V는 1000분의 파이 dn, N은 파이 d분의 1000V 이런 식으로 해서 절삭 속도와 회전수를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절삭 속도와 회전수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이 피드 값을 구하게 되는데, 피드 값은 내가 한 바퀴를 돌았을 때 얼마만큼의 이송, 움직임을 주면서 가공을 하느냐라고 하는 부분인데, 계산식으로 본다고 하면 F는 FZ 곱하기 Z 곱하기 N, 이송량 곱하기 날수 곱하기 회전수 이런 식으로 해서 구하게 되는데, 일일이 이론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피드는 어쨌든지 움직임 존재가 좌표 쫓아가면서 움직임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가공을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움직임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생각하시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회전당 이송 속도는 꼭 있어야 되는 부분이 가장 처음 G01이 직선의 가공이 사용될 때 거기에는 F가 없으면 에러를 띄웁니다. 왜냐하면 가공에 회전을 하는데 G00에서는 거의 급속 이송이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는데 가공을 하는 직선 가공에서는 이 피드 값이 없으면 어떤 구조상의 에러다라고 해서 진행을 못하고 에러를 띄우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그 부분도 꼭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F 기능 다음에 오는 부분은 이제 S라고 칭하죠. 스피드의 약자라고 해서 이렇게 보시면 S라고 해서 주축 기능, 우리들이 말하는 회전에 관련된 기능이라고 아시면 이해가 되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S 기능은 절삭 시 절삭 속도라고 하는 부분과 최고 회전수 등의 지정을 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이고요.
일단 저희들이 지금 학습을 하고 있는 이 부분을 보시면 어떤 물체를 깎아내고 모양을 만들어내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회전이 없으면 깎이지가 않겠죠. 그런 MCT에 사용되는 end mill이라고 하는 공구, 날이죠. 드릴 같은 그런 날인데 그 날에 회전을 주지 않고 부딪히게 되면 당연히 긁히거나 깨져버리는 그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꼭 S 기능을 가지고 우리가 지정을 해서 입력을 하셔야 된다는 것 잊지 않으셔야 될 것 같고요. 간단하게 되어 있는 지금 현재 F나 S 뒤쪽에 나와 있는 부분들은 한 줄에 따로 지정을 하셔도 전혀 관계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꼭 지정을 하셔야 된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S 기능 다음에 오는 부분이 하나 더 있죠. 툴 기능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공구 기능, 툴 기능은 01번부터 존재한다고 하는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T00부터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00번은 우리가 많이 비워놓은 형상이기 때문에 01부터 있다라고 적어드린 거고요. 기계마다 개수가 조금 다릅니다. MCT라고 하는 기계를 몇 호기 몇 호기 이렇게 칭하게 되는데 1호기부터 3호기 정도까지는 조각기라고 많이들 부르죠. 조각기는 말 그대로 조각을 하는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조각기인 것이고요. 기계로 본 겁니다. 사람 힘으로 본다라면 나무 조각은 아니니까요. 굉장한 큰 힘을 갖고 있지만 기계 계열로 본다고 하면 아주 작고 적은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조각기라고 불려지는 것이고요. 4호기는 우리가 tapping machine이라고 많이 칭하게 됩니다. 탭, 나사, 구멍을 낼 수 있는 정도의 힘을 가진 기계다라고 하는데 요샌 4호기도 MCT 쪽으로 오는 경우가 간혹 있죠. 그 다음에 5호기부터 MCT, 그래서 매거진이라고 하는 공구가 꽂혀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왼쪽에 보시면 보통 기계들의 왼쪽에다가 매거진을 해서 지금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오픈이 되어 있는데요. 오픈되어 있는 매거진 안쪽에 우리가 이렇게 카바를 쳐서 막아져 있는 경우도 있고, 이게 이제 내려오면서 터렛이라고 하는 부분을 이용해서 공구가 직접적으로 체인지가 되는 그런 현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기계마다 다 개수가 다르다는 것. 저 매거진은 5호기부터 보통 기본 한 24개 정도의 공구가 꽂힐 수 있게끔 매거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시다 보면 알겠지만 매거진 자체의 번호를 임의대로 지정을 한다거나 그런 부분은 없는데 간혹 이제 안에 매거진이 꼬였다라고 하죠. 중심에 맞지 않아서 그 부분을 틀었을 때는 번호가 완전히 지금까지 사용됐던 번호보다 전혀 다른 곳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유념하셔야 되는 거고요. 어쨌든 툴 기능이라고 얘기하는 T 기능이 뒤에 붙고 공구 기능으로서 우리들이 주로 사용되는 부분은 01번부터 24번까지 사용합니다. 그래서 공구 번호 뒤에는 두 자리죠. T01, T02 이렇게 하시면 그 부분에 공구가 불러오게 되어 있고요. 어디에는 당연히 M 기능이 붙어서 공구 체인지 기능을 하나의 줄로 만들어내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T 기능 다음에 오는 부분은 우리가 M 기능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보조 기능이라고 얘기를 하죠. M00번부터 M99번까지 약 현재로는 11개 정도가 정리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G코드와 마찬가지로 그전에는 아주 많은 코드로 나누어져 있었겠죠. 그런데 사용이 안 되고 지금은 이제 대화형 기계들보다는 일반적으로 지시형으로 이제 지능형 기계들이 많이 사용되다 보니까 많이 줄었고요. 그래서 11개 정도가 지금까지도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이 보조기능은 말은 보조기능이라고 되어 있는데 보조기능이다 라고 얘기하기에는 가지고 있는 기능들이 좀 많지 않냐라고 우리들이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M012라든지 M02 아니면 M30, M03 이런 것들이 이제 주축이 회전한다든지 아니면 프로그램을 끝낸다든지 아니면 잠시 대기시킨다든지 이런 기능들, 보조 프로그램을 불러온다든지 이런 것들이 M 기능에 의해서 거의 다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위에 맨 처음 나와 있는 G 기능과 이 M 기능은 NC코드의 거의 중심이라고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다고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는 부분들이 우리들이 얘기할 수 있는 게 End of block이라고 얘기하죠. 어떤 한 줄에 대한 부분의 끝을 편하게끔 End of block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 EOB는 그 줄의 끝에 붙지 않으면 명령이 끝나지 않습니다. 끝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붙여줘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이 한 줄씩 작성이 되지만 실질적으로 꼭 무조건 한 줄에 다 사용돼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은 아니고요. FSTM은 서로의 자리가 조금 바뀌든지 아니면 단독적으로 한 줄 한 줄 따로따로 사용이 되어도 작성하시는데 문제가 되지 않는데 없어서는 안 되는 부분들은 존재한다라는 거죠. MCT에서 먼저 지령의 방식인데요. 이 절대좌표 지령은 원점에서부터 계산되는 좌표인데 이 원점이라고 하는 부분은 기계 좌표의 원점이 아니라 공작물 좌표계의 원점을 의미합니다. G54부터 59까지를 일반적으로 쓰는 공작물 좌표계의 원점, 우리들이 터치를 해서 X, Y, Z를 X 이렇게 첫 측정해서 X 제로 측정, Y 제로 측정, Z 제로 측정이라고 하는 환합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원점을 잡을 수 있는데 54부터 59까지 잡아놓은 좌표계를 기점으로 해서 전부 플러스 쪽으로 많이들 가공을 하는데, 물론 원점을 어느 쪽에 잡느냐에 따라서 마이너스 가공이 되기도 하고 플러스 가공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변하지 않는 건 Z는 거의 다 마이너스가 오게 된다는 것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G90이라고 하는 좌표도 역시 마찬가지로 modal 기능을 갖고 있는 좌표계입니다. 그래서 공공계열이 아니기 때문에 유효 코드입니다. 한번 지령되면 계속적으로 유효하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좌표이고요. 그 다음에 간혹가다가 우리들이 많이 쓰게 되는 좌표들이 이 절대좌표 외에 상대좌표라고 하는 증분 지령이라고 하죠. 편하게 말할 때는 상대좌표 지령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요. 현재의 위치가 원점으로 보는 좌표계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90과 91은 MCT, machining center에만 국한되어 있는 좌표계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선반은 증분 지령이다, 절대 지령이다를 좌표어로 지정을 하지 어떤 코드로 지정하지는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많이 쓰는 건 당연히 90을 씁니다. 하지만 91이 쓸 수밖에 없는 건 기계를 처음에 켰을 때 원점 복귀를 하게 되고요. 한 블럭이라고 하죠. 가공에 윤곽도 있고 황삭 정삭이라는 말로 통칭이 되어 있는데 거친 절삭을 한다든지 형상을 다듬는 절삭을 한다든지 할 때 보면 공구를 체인지하고 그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나누어서 가공을 할 때마다 원점 복귀를 간혹 넣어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우리가 바꿔서 막 사용하다 보면 특히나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 G91을 놓고 90으로 생각을 하시고 그냥 가공 좌표를 진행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 정말 엄청난 사태가 발생할 수 있죠. 절대지령은 원점에서 계산되지만 증분지령은 현재 지점에서 지정이 되기 때문에 전혀 다른 위치로 가서 자칫 잘못하면 사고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드 짜실 때는 확인을 하시고 이게 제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정확하게 하신 다음에 가공을 하시라는 것, 이 코드 하나가 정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으로 우리가 G00이라고 하는 부분은 내가 어느 위치에서 어디로 가라라고 하면 최단거리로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급속 위치가 결정이 되고 이송되다 보면 당연히 움직임에 대한 F값이 존재하게 되는데 이 F값을 직접적으로 코드에서 주지 않습니다. 파라미터상에 이미 기계에 퍼센트를 줄 수 있는 기본 퍼센트들이 이렇게 존재합니다. 가면 속도 이렇게 0%, 50%, 100%, 150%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것처럼 이 펄스에다가 맞는 파라미터 상에다가 아예 값을 넣어 놓습니다. 넣어 놓고 그 코드가 들어오면 밑에 있는 키 번호가 몇 퍼센트로 되어 있는가에 있는 이송 속도로 움직임을 줘라 라는 부분으로 맞춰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G00을 사용하실 때는 내려오는 부분이라든지 현재 남아있는 잔여 좌표계라고 하는 잔여 잔량을 꼭 확인하시면서 움직이셔야 돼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 순식간에 쾅 하고 받아버리는 그런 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는 부분은 G01이라고 하는 코드인데요. 어떤 점과 점을 연결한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게 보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직선으로 연결을 하는데, 그런데 여기 왜 가공이 되느냐 할 수 있겠지만 직선과 직선을 연결하는 그 부분을 공구를 보내서 가공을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직선 보간이라고 예전부터 많이 칭해왔고요. 보조기능 M 기능 중에 오늘 같이 사용될 기능은 주축의 회전에 대한 부분이라고 칭할 수 있는 M03과 M04를 같이 한번 사용할 텐데요. M03은 주축의 정회전이라고 합니다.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시킬 때 보시면 되는 것 같고요. 보통 CW라고 얘기를 하고요. 역회전은 CCW라고 많이들 칭하고 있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공을 할 때 사용하는 부분이고요. 이게 뭐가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 가공 중에 상향 가공과 하향 가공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봤을 때 회전 방향과 이송 방향이 어떻게 만나느냐, 반대로 만나느냐, 아니면 같은 길로 만나느냐에 따라서 만나는 결이 달라지고 가공의 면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이런 회전에 의해서 많이들 됩니다. 이 6가지를 가지고 오늘 준비한 예제를 잠깐 보면서 이제 시뮬레이션까지 한번 하는 것으로 해서 최종적으로 마무리하는 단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보시는 그림처럼 이렇게 사각 기본적인 재질에 8mm씩 가공해 나오는 그런 코드를 작성할 건데요. 두 가지를 제가 작성을 해서 보여드릴 겁니다. 먼저는 절대지령에서 연속지령을 지우지 않고 가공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 것이고요. 그 가공의 코드가 얼마나 많이 줄 수 있는지 그 부분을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보게 되면 제일 먼저 이런 표시들 원점 00점이라고 하죠. 아마 기본적으로는 54에다가 이 원점을 가져다 놨을 겁니다. 이렇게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번호에 시퀀스 넘버링, 주축을 회전시켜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M03 조금 전에 보셨듯이 주축에 정회전시킬 것이고요. G90 절대지령으로 G00X3Y3이라고 제가 해놨습니다. 왜 3이냐? 여기는 8인데 여기는 아직까지 저희가 보정에 대한 부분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공구의 반경이라고 하죠. 제가 이거를 end mill 10파이를 사용할 겁니다. 반경치 5를 더하면 8이 되려고 하면 X가 절대지령을 써서 3 정도 되면 공구의 반경을 더하면 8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정이 됩니다. G00에서 보면 계속적으로 같은 위치가 XYZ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겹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91은 없죠. 원점 복귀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쭉 진행이 돼서 작업을 하는데 이 프로그램을 VCNC에서 이렇게 공작물 세팅을 할 수 있고 공구 세팅도 해서 공구를 10mm짜리로 가공을 할 수 있고요. 원점 세팅하시고 알아내면 54에 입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확인 누르시고 이제 프로그램이죠. 내가 있는 부분에 편집 가서 프로그램에 이 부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하나씩 하나씩 한번 가공을 해보겠습니다. 가공해 놓고요. 보시면 원점에 잠깐 보내놔야 되겠네요. 보내놓고 편집에 가서 자동으로 놓고 싱글 블럭을 꼭 걸어 놓으시면 한 줄씩 읽을 수 있습니다. 싱글 블럭을 자동 게시를 한번 누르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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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겁니다. 지금 오고 있죠? 내려오고 내려오면 이렇게 가공을 볼 수 있게끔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고 보면 3에서 지나가고요. 그럼 8mm가 가공이 됐고 8mm, 8mm, 8mm 가공을 하면 검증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제대로 가공이 됐는지 확인을 해볼 수 있죠. 도면 작성이라는 곳에 가서 여기와 여기를 찍어보면 이렇게 64라는 값을 볼 수 있을 거고요. 또 이 거리와 이 거리를 찍어보면 약 8mm로서 제대로 가공이 됐는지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종료를 누르시면 다시 올 수 있는 부분이 여기 존재한다는 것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계속적인 코드가 반복이 돼서 작성하기도 힘들고 시퀀스 넘버링을 분명히 앞에서는 생략이 가능하다고 말했는데 왜 여기는 이렇게 계속적으로 n을 붙여놨냐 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이 원래는 다 삭제가 가능한 것들인데 제가 원래대로 작성을 하면 이렇게 복잡해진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미리 한번 작성을 해본 거고요. 지금 보면 이 같은 값을 우리가 가공을 하는데 먼저 이 부분을 원위치를 시켜놓고요. 코드를 보시면 얘에서 0001, 001 여기까지는 똑같죠? 근데 제가 여기서 뭘 뺐습니까? 시퀀스 넘버링을 삭제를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90, 얘는 그 줄에 그대로 있는데 그 다음 줄부터는 아주 많은 양이 없어졌죠? 이만큼이 다 삭제가 된 거죠. 왜냐하면 00 계열을 빼놓은 나머지 부분들은 전부 다 유효 코드로서 사용이 되기 때문에 굳이 나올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도 보시면 여기 삭제됐고 여기는 G01이 왔습니다. 코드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꼭 써야 되는데 보시면 좌표가 같은 부분은 전혀 제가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만큼만 넣어서도 코드가 가공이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가서 편집에 붙여 넣으시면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그런 다음에 다시 확인을 해보시고 자동으로 놓으시고 처음으로 놓으시고요. 역시 싱글 블럭을 하나씩 하나씩 해놓으시면 되겠죠. 싱글 블럭에서 한번 가공을 눌러보면 이렇게 올 겁니다. 내려가서 가공을 하고 가공을 하고 가공을 하고 가공을 해서 마무리가 되죠. 그럼 치수가 제대로 나왔는지 이것만 확인을 해보면 검증에 확인은 항상 도면 작성. 자, 그럼 가보시면 물어봅니다. 어디냐 라고 했을 때 확인을 해주시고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이죠. 요거 요거 수평 측정, 수직 측정, 연속 측정들이 있으니까 놓고 클릭을 해보시면 간략하게 치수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도 보시다시피 아까와 같은 값이 나오고 있죠. 코드 작성하실 때 여러분들이 가장 주의해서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은 일단은 점입니다. X3과 X3점은 얘기가 아주 많이 다릅니다. X3은 100분의 3, 1000분의 3으로 읽힙니다. 그래서 보통 0.003으로 간다든지 0.03으로 간다든지 파라미터 설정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 보통적으로 점을 안 찍었을 경우에는 초근접거리로 날아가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또 마이너스가 붙어있으면 더 심하겠죠. 그 다음에 많이 틀리시는 부분들이 앞뒤의 순서 있어야 될 곳이 없다든지 G01 계속적으로 이쪽도 유효 코드이기 때문에 제가 G01을 계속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있는데 보시면 맨 처음 들어갈 때만 F값을 드렸어요. 보시면 여기도 그렇고 F를 계속적으로 써줘야 되겠죠. F가 유효하지 않다라고 하면 계속적으로 제가 사용을 코드 줄마다 하나씩 하나씩 넣어줘야 됐을 겁니다. 그런데 보시면 알다시피 제가 한 번도 넣은 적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F에는 점이 찍히지 않는다라는 것. 지금은 F에 점이 찍혀도 두산기계나 이런 기계들은 많이 넘어가는데 조금 예전 기계를 만나시게 되면 에러 코드다라고 띄워주게 됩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코드 작성하시면 G 다음에 숫자가 왔는지, 그 다음에 점은 제대로 찍었는지, 좌표에만 점이 들어갑니다. 전부 다 코드들은 점을 찍지 않습니다. 그리고 줄바꿈을 줬나 안 줬나 EOB를 말씀드리는 거죠. 지금처럼 자동으로 돌려서 가공을 할 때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EOB가 없어도. 그런데 반자동 모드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MDI 모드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이 EOB가 없으면 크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입력을 했다 하더라도 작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유의하시기 바랍니다.